소통. 심리학에서는 인간 정신 건강의 중요한 척도를 대화 능력으로 봅니다. 다른 말로 하면 얼마나 잘 소통할 줄 아는가 하는 것입니다. 소통은 그러나 다만 말을 잘할 줄 아는 것이 아니라 정서적 교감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해낼 수 있는가를 말합니다. 그런 면에서 마음 수행은 소통의 능력을 키워 행복으로 나아가는 지름길입니다. 왜냐하면 자신을 잘 아는 것에서부터 소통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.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마음도 헤아릴 줄 모릅니다. 그러므로 소통은 행복의 척도이기도 합니다.